즐거운 캠핑의 시작. 가요 가요 캠핑 가요.
안녕하세요.
안녕. 벌써 한 잔해?
맥주만 일단. 제가 요즘에 소주가 좀 안 받아가지고.
아, 그래요?
아.
천천히 먹으면 많이 들어요. 캠핑은 원래 느긋하게 이렇게 빨리 아니고 4시간 애매하던데 여기 있어.
이야.
핸드폰에 있어요. 저 핸드폰 어플 깔아놨어.
우와.
보자.
짠.
소주 드세요.
네. 근데 스포를 너무 많이 했어. 네. 와, 대박. 기가 막히다.
또 파는 거 같은데? 일단 저 차만 아니면 돼 이거 아니야? <laughs>
승용차만 아니면 돼.
지금이 물때가, 우와, 이게 갈매기야?
갈매기다. 갈매기다.
갈매기인데? 갈매기야?
없어요. 아무것도 없어요.
뭔가 너무 잔인하지 않아? 잘 자고 있는 애한테 지금.
아무것도 안 나온다. 뭐야, 그럼 안 돼. 안 나와.
아, 있네 여기.
오오오. 누구 있어?
여기 있잖아 걔.
개다! <laughs> 쳤어.
근데 얘는 살아있는 거야.
오빠 이거 살았나 봐보자.
아, 그래?
살았어.
그지?
살았어.
동물숲에서도 갯벌이.
와,
또 있네.
폭죽도 있다. 쫀득이. 쫀득이도 있어. 어? 아니다. 오빠 우리 산 거 여기 있어. 빵스 부대찌개 있어. 근데 이거 10,000원인데 15,000원에 파네. 이따가 필요하면 여기서 먹으면 돼.
필요한 거 여기 사놓은 거 같아.
응. 아, 밑에 장작이 있구나.
아, 일부러. 불 올리고 얘네 좀 태운 다음에 넣으려고.
아닌가? 아, 이거 싫어. 나는 감자 2개, 고구마 2개 사겠다.
받았던 사람?
기가 막히네.
좋다. 야, 고기 진짜 미쳤다. 고깃집보다 맛있는데?
존맛이야.
짠!
자, 짠!
짠! 야! 버섯? 안 뜨겁겠어?
뜨거워, 뜨거워.
응, 괜찮아. 이거를 육즙이 그냥
와우.
어, 됐다.
한숨이나.
왜 캠핑 갈 때마다 못 먹냐고.
<laughs> 아.
깜빠이. 아,
<laughs>
아 이거 여기 지금 이번 주에
우와.
네.
저쪽 그 해수욕장에서 캠핑 축제예요.
저쪽 어디 해수욕장에서 그거 해. 캠핑 축제.
아. 우와.
와.
우와.
이쁘다.
노래가 나와.
어디? 옥수수 들고 있는 거.
엑스칼리버.
형님 이렇게 먹긴 옥수수인데?
어? 아, 뜨거워. 개 뜨거운데?
아까 내가 좀 이따 하라 그랬잖아. 오빠가 그냥 괜히 한다고 그런 거 아니야? 이야, 고마야.
반씩. 반반하게. 괜찮네요?
맛있다.
하지 마.
<laughs> 거절당한.
방금 먹는 걸로 안 봤어.
떨어져.
여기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수연이 생일 축하합니다.
야, 야, 기름 살짝 까주고.
오.
야, 왜 이렇게 많냐? <laughs>
어쩐지 뭔가 계속 뭔가 답답.
답답해.
예. 아니 저걸 패스라고 밀어주고 있냐?
아, 엄청 넓고.
오. 우와.
비주얼은 확실히 연희가 완벽한데?
야. 안 돼.
흰색이 안 먹을 거야?
먹을 거야.
아이, 안 먹을라 했는데 먹어야겠다.
8살 이상이면 8살도 한다는 거잖아.
응.
이렇게 들어있어.
오. <laughs>
오.
뭐 하는 거야?
모래놀이 하는 데가 있어. 그리고 요 안에는 또 다른 건가 봐. 우리가 지금 있는 데가 여기면 여기서 이렇게 더 가면은 이제 고라니도 보고 할 수 있나 봐.
여기가 아마 여기가 없구나. 여기가 뭔가 그 포인트라 그랬어. 이거 너무 잘한다.
무슨 게임 소리?
습도가 사망하였습니다.
이름하여 습습.
습 사망.
아니야, 괜찮아.
도와줘. 어.
냄새 좋다.
그치, 이거 냄새 좋더라고, 향이.
냄새 엄청
해루질 let's go! 많이 잡아보자. 열심히 하는 너도. 뭐야, 물 왜 뿜어? 어, 들어간다. 물 뽑으면서 들어가나 봐, 안으로.
와우.
소금.
응.
자, 이제 가슴 이거 definition 하는 거.
아.
그 느낌이야. 물 좀 빼, 누가 빼주면 좋겠다.
이 정도면 훨씬 더 많이 잡았을 것 같은데?
맞아. 이제 조개 캐는 법을 터득한 사람들. 지금 별 모양으로 파고 있는 거 알아?
이거 우리가 다이어트 하고 있어서 다이어트 중인가? <laughs>
이거 파는 만큼 칼로리보다 더 들어간대.
<laughs>
어, 그래서 뭐가 따다닥 소리가 나는데?
되게.
다이어트 조개?
아니, 일단
오, 조개다, 조개다. <laughs>
오빠 내일 괜찮아?
야, 내일 허리, 너무 후만되고 있는데, 허리가.
그건 내일 생각해야지.
<laughs> 디스크 터지는 거 아니에요?
진짜.
아니야, 비웃는다.
굉장히 더 다르겠다.
감기 싹 까고 허리
짠! 노래 불러 해줘. <laughs>
1도 안 매운한 맛.
기름에다가 감자를 딱 올려갖고.
부추 다 넣어버려.
잠깐만.
이지. <laughs>
야, 이거 비주얼이 너무 안 좋네. <laughs>
살이 목소리밖에 안 나게. 아, 이야, 으아.
잘한 것 같은데?
이거 어디 놓지?
하나 남았는데 어디 갔지?
저 안에.
우리 거?
응.
여기 위에 거미 달려있다.